하나, 둘, 셋. 그치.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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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, 쓱, 오!
근데 내가 너무 들렸다, 몸이.
꾹, 스무스하게 이렇게 밀고 가져가는 느낌으로.
아.
알겠죠? 하나, 스무스하게 밀어, 그치. 앞으로 그냥 쓱, 두껍게. 쓱, 그치. 응, 그냥 스무스하게. 하나, 쓱, 그치. 그런 느낌으로 가져와야 돼. 좀 더, 하나, 쓱, 그치. 너 맞는 면 그대로 보여주면서 쓱, 그치. 근데 빠르면 안 돼요?
응.
하나, 둘, 쓱, 그치. 다시 스무스하게 그대로 쓱, 그치. 쓱, 오.
아.
네, 다시 쓱, 쓱, 그치. 방금 잘했다.
아, 이러고 있어?
<laughs>
아, 몰랐어. <laughs> 몰랐어.
마지막인 줄.
다시.
귀여워.
아, 너무 이렇게 갔어.
손목 날랐어, 아, 움직여라. 그래요? 좀 여기?
요쯤 어딘가 맞아요?
앞에 맞춰, 그치? 오.
또, 또, 또.
한 번 더.
한 번 더. 아, 밀렸다.
잡았다 치면 안 돼.
잡았다가.
안 돼.
안 돼요?
앞에 대놓고 쳐야 돼.
아.
대놓고, 그치.
이상했어요?
하나만 더. 아니, 아니, 잘했어요.
아, 다시.
끝.
또 없어? 끝났어?
흘러나오는 거.
갔다.
맞아. 그치. <laughs> 귀여워.
아, 날아가 버렸어, 몸이.
몸이 이렇게 들어.
그니까, 눌러놓고 가야 되는데.
응. 오. 하나만 더. 내가 너무 뜨게 줘서 방금.
이거 스매싱인데?
네. 늘어지면 안 돼. 쓱, 그치? 내가 받아야 되는데? 들리면 안 되고 스무스하게 앞으로 쓱. 나 받았잖아. <laughs> 쓱. 다시, 다시.
아니, 너무.